음, 음, so good. 음, I love 비빔밥. 음. 음. 저는 채소의 익힘 정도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여기거든요. 그걸 너무 정확하게 해줬고 달걀도 even하게 익어서 좋아요. 음, 음, 비빔인간도 인정합니다. 음, 다 비볐을 때 맛의 조화를 찾는 게 어려운 거거든요. 아주 훌륭합니다. 오 번 테이블 비빔밥 두 개에서 삼만 원입니다. 계산은 어떻게 하시나요? Oh my God. 유에스 달러밖에 없네요. 음, 여기 한국이에요. Don't worry. 제가 사겠습니다. 요즘 한국은 모바일 간편결제 시대예요. 이거 아직 사용 안 해보셨죠? 아주 편하고 좋아요. 제가 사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S월렛 앱을 다운받으세요. 아, 오케이. 다운받았어요. 먼저 가입을 해서 계정을 만들고 지문을 등록하세요. 그리고 가장 자주 쓰는 카드가 뭐예요? 오, Korean American 비빔 Express 카드예요. 카드 정보 넣고 본인 인증하고 이제 결제 비밀번호 등록하고 사인할게요. 아, 좋아요. 이제 사용 가능합니다. 오, 이제 제 지문 한 번으로 제 favorite 카드 결제할 수 있는 거예요? Great! 안녕하세요. 엠씨 비오케이입니다. 모바일 간편결제 여러분들은 얼마나 사용하시나요? 과거에는 현금이나 실물카드를 소지하거나 계좌이체를 해야 결제할 수 있었지만 모바일 간편결제의 등장으로 지금은 결제 방법이 훨씬 빠르고 간편해졌는데요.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현금이나 실물카드 없이도 은행 계좌나 실물카드를 모바일 간편결제 앱에 등록하여 결제가 가능하다 보니 모바일 간편결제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많아도 너무 많은 모바일 간편결제, 과연 어떤 기업들이 제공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는 네이땡, 카카땡, 토땡 같은 빅테크사가 제공하는 모바일 간편결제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케이땡페이, 하땡페이 같은 금융기관들이 제공하는 모바일 간편결제도 있죠. 세 번째로 스마트폰 제조사인 삼땡과 에땡에서도 모바일 지갑을 내놓았습니다. 이렇게 온라인 시장에서 먼저 시작된 간편결제 서비스는 오프라인까지 영역이 확대되면서 지급시장에서의 영향력을 확대해 나갔는데요. 여러 기업들의 진입으로 경쟁이 치열해진 결과 모바일 간편결제는 출시된 지 십 년 만에 연매출 규모가 약 삼백사십조 원으로 크게 성장했습니다.
카드 연매출 규모가 약 천이백사십조 원인 것을 감안하면 모바일 간편결제가 중요한 지급수단으로 자리한 것을 알 수 있죠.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은 기업들이 모바일 간편결제 시장에 진출한 걸까요? 기업들은 간편결제 서비스를 제공해 소비자 정보와 결제 데이터를 수집했고 보다 정교한 타깃 마케팅이 가능해졌습니다. 더 나아가 기업들은 간편결제를 통해 유입된 소비자들이 자사 플랫폼이 제공하는 서비스를 계속 이용하도록 가둬놓는 lock-in 효과도 강화했습니다. 소비자들은 편리함에 이끌려 사용했을 뿐인데 어느새 나도 모르게 그 기업의 플랫폼에 갇혀버리게 되는 거죠. 이미 우리 생활 속에 깊숙이 들어와 있는 모바일 간편결제, 어떤 장점들이 있을까요? 네이땡이나 카카땡, 토땡 같은 빅테크사의 페이들은 결제 금액의 일정 비율을 포인트로 적립해주거나 제휴 가맹점에서 다양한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이에 카드사와 은행들도 빅테크사와 협업을 통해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네이땡페이나 카카땡페이 같은 빅테크 간편결제 서비스에 카드나 은행 계좌를 등록해 사용하면 결제 시 일정 부분을 포인트로 적립해주거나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죠. 또 최근 국내 빅테크사들이 외국 페이사들과 제휴하면서 해외에서도 모바일 간편결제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중국, 일본, 미국, 베트남, 태국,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등 약 육십 개 국가에서 해외 통화 환전 없이 모바일 간편결제만으로 제휴된 가맹점에서 쇼핑이 가능해졌습니다. 해외 모바일 간편결제는 주로 큐알을 스캔하는 방식인데요. 해외에서 모바일 간편결제 앱을 켠 뒤 화면 상단의 큐알 결제를 누르고 상점이 보여주는 큐알을 스캔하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다양한 혜택과 편리함을 가진 모바일 간편결제. 그러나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빅테크사를 비롯해 여러 기업들이 선불 충전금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받은 금액만 삼조 원이 넘는데요. 안타깝게도 선불 충전금은 은행 예금이 아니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소비자들에게 지급되는 이자가 없고 예금자 보호 대상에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다만 소비자 보호를 위해 선불 충전금을 외부에 백 퍼센트 전액 예치하도록 법이 마련되었는데요. 그렇게 선불 충전금을 은행에 예치하여 기업들이 얻는 수익만 약 천억 원에 달합니다. 만약 선불 충전금으로 넣지 않고 소비자들이 은행에 직접 예치하였다면 소비자의 수익이 되었겠죠. 또 통신사나 페이사의 갑작스러운 아이티 오류 시 모바일 간편결제 사용도 불가능해집니다. 실제로 아이티 전산 장애로 카카땡 페이 사용이 장시간 중단된 적이 있었습니다.
결제 수단을 스마트폰에만 의존하기는 어려우니 긴급 상황을 대비해 실물카드나 현금을 함께 가지고 다니는 게 좋겠죠? 또 최근에는 아이 전용 모바일 간편결제를 이용해 용돈을 지급하는 부모들이 많은데요. 부모 계좌에 연동된 선불 충전 방식으로 하루에 오십만 원 내외로 이용 금액이 제한됩니다. 게다가 청소년 유해시설에서 결제가 불가하고 부모가 실시간으로 결제 내역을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장점에도 불구하고 우려되는 점들도 있는데요. 지폐를 직접 만지는 경험이 없으면 아이들은 내가 가진 돈의 한도를 인식하기 어렵습니다. 또 돈이 들어오고 빠져나가는 과정을 실제로 느낄 수 없기 때문에 합리적인 소비 습관을 키우기 어려울 수도 있다는 점도 명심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 내용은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모바일 간편결제 사용법 일 단계 모바일 간편결제 앱 다운, 이 단계 회원가입 후 지문과 간편결제 비밀번호 입력, 삼 단계 은행 계좌 또는 카드 등록, 사 단계 매장에서 지문 또는 간편결제 비밀번호 인증 후 포스기기에 접촉하거나 큐알 스캔하여 결제. 모바일 간편결제의 장점, 모바일의 편리성과 다양한 할인, 적립 혜택이 결합, 소비자의 후생 증가에 기여. 모바일 간편결제 주의점, 아이티 전산장애 시 결제 불가, 아이들의 합리적인 소비 습관 형성에 부정적 영향 가능, 현금, 카드 등 기존의 지급수단도 적절히 함께 사용. 지금까지 알아본 모바일 간편결제의 명과 암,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그럼 오늘도 유익한 정보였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laughs>